세상의 가치관을 분별하라. 일본의 경영학자이자 세계적인 기업가 이나모리 가즈오는 교세라와 일본 항공을 성공적으로 이끈 인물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학력도 인맥도 없었고 작은 세라믹 회사를 시작하며 누구보다 현실적인 환경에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처음부터 이익보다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을 경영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이나모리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처음에는 이윤을 많이 내는 것이 성공이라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올바르게 사는 것이 더 깊은 성공임을 깨달았다. 그는 직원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중하며 회사의 윤리를 철저히 지켰고 경제위기 때도 해고 없이 회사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삶은 세상의 일반적인 성공 신화와는 달랐지만 오히려 그 반대로 살아간 결과 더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되었고 결국 두 개의 세계적 기업을 살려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단지 성과보다 가치 중심의 선택이 결국 오래가는 길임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이익과 효율을 우선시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진리와 바른 마음을 선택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끊임없이 우리의 시선을 빼앗고 마음을 흔듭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는 데서 나옵니다. 믿음의 사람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여 영원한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기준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참된 기준이 무엇인지 늘 분별하고 판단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찬송가 삼백칠십 장 사백사십 장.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 주변에는 성공이라는 단어가 수없이 반복되고 다양한 방식으로 정의됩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더 많이 가져야 가치 있는 사람처럼 여겨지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느 순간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분별해야 합니다. 세상은 성과 재산, 지위 같은 외적인 것에 기준을 둡니다. 이런 기준은 끊임없이 사람을 비교하게 만들고 결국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과 태도를 보십니다. 어떤 길을 걸었는지보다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영원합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그 기준도 수시로 달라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유행하는 삶의 방식이 내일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원칙과 진리는 시대를 넘어 모든 것의 기준이 됩니다.
분별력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길러집니다. 분별은 한순간에 생기지 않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할 때 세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할 수 있는 영적 민감함이 자라납니다. 반복적인 말씀의 묵상이 세상의 소리에 휩쓸리지 않는 힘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많은 길을 제시하지만 그 모든 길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무엇을 따르고 무엇을 거부할지는 결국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별의 능력을 주시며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세상이 제시하는 수많은 길 앞에서 무엇이 옳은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지혜와 분별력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